반갑습니다. 박상민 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좀 탄도가 높은 로브샷에 대해서 우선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클럽이 오십팔 도인데요. 어, 실제로 일반인들한테 오십팔 도를 쓰라고 저희가 권하진 않아요. 로프트가 크면 클수록 사실 미스의 이 폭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오십팔 도의 클럽이나 육십 도의 클럽을 추천하진 않지만, 내가 오십이 도나 오십사 도의 클럽을 가지고 어, 이 오십팔 도의 효과를 좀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어프로치, 클럽을 놓는 방법은 우리가 원하는 볼 포지션, 자, 오른발이라고 하면 오른발에 볼 포지션이 있을 거고, 클럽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셋업하는 게 일반적일 겁니다. 그러면 오렌지 스틱을 제가 하나 놨는데요. 자, 내가 때리려고 하는 바닥 라인과 내 클럽 페이스의 라인이 일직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통은 일반적으로 어프로치를 하는데, 지금 같은 오십사 도의 클럽으로 오십팔 도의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내 클럽 페이스 면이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뒤로 뉘어지는, 자, 이렇게 셋업을 만들어야 된다고 먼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골프를 그럼 이렇게 치느냐? 이렇게 치진 않겠죠. 내가 지금 이렇게 놔져 있는 클럽을 기준으로 내 몸이 갑니다. 내 몸이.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섰던 볼 포지션과 내 손의 위치를 이곳에서 내 볼의 포지션과 내 셋업을 만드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지금 딱 놓고 보면 나는 지금 어떤 모습이냐면 오픈되어 있죠. 이렇게 있던 게 기준이었으니까 내 몸을 기준으로 내가 백스윙을 그냥 반드시 들면 어떻게 되나요? 측면은 바깥으로 빠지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미디어나 유튜브나 어, 프로님들이 어프로치를 가르쳐 줄 때 오픈을 해서 서고, 어, 샤프트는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이렇게 어, 좀 수직으로 올라가는 것처럼 빼라, 뭐 아주 여러 가지 뭐 다양한 어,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 설명들을 하는 이유가 나는 지금 현재 오픈하지도 않았고 나는 클럽을 바깥으로 빼지도 않았어요. 그렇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나는 오픈이 되어 있고 클럽이 바깥쪽으로 빠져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겠죠. 내가 셋업을 할 때 이 샤프트가 어느 곳에 있냐에 따라서 내 몸이 변화만 주면 나는 같은 어프로치의 방법으로 스윙을 충분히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기가 놔져 있는 볼 위치에 지금 이 앞에 카펫이 지금 벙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 이 벙커를 넘어서 저 앞에 어, 스크린에 살짝 어, 그린이라고 우리가 상상을 한다면, 클럽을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오픈을 하고 나는 내가 원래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어프로치를 배웠던 방법대로 그대로 똑같이 스윙을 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곳에서 스윙의 크기는 크지만 높은 탄도를 그리고 하늘을 날아가서 이 오십사 도의 클럽으로 지금의 탄도를 충분히 만들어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십팔 도의 클럽으로 지금 방금 내가 알려드린 방법을 공을 치게 되면 훨씬 높은 탄도를 뜨겠지만, 그 클럽은 이미 너무 많은 로프트를 가지고 있고 만약에 그게 미스를 하게 되면 너무나 큰 페널티가 나한테 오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오히려 한 오십사 도 정도, 뭐 오십이 도 정도의 클럽을 가지고 이렇게 약간 오픈을 해서 내가 셋업을 하고 높은 탄도를 만들어서 지금처럼 로브샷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린 주변에서 저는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프로 중에 한 명이에요. 어떤 프로들은 그냥 러닝 어프로치로만 가지고 충분히 어, 할 수 있다고 이야기도 하죠. 물론 할 수 있죠. 자, 그렇지만 이 로브샷, 우리가 말하는 높은 탄도의 샷을 우리가 구사를 할 수 있으면 이 그린에서 아주 다양하게 똑같은 골프장을 갔지만 아주 다양한 공략법을 어, 상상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연습 꼭 많이 하셔서 이거 한번 본인의 어, 스윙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